안녕하세요. 불타는트롯맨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이 삼 차전 팀 메들리 디너쇼의 삼 라운드가 끝나고 준결승으로 가는 십사 인을 발표하며 삼 차전을 마무리했습니다. 불타는트롯맨 최종 준결승 진출자를 가리기 위한 다섯 명이 한 조가 되어 어떤 조가 준결선에 진출했는지 십사 인은 누구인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불타는트롯맨 준결승전 진출자 십사 인이 결정되었습니다. 지난 칠 일에 방송된 엠비엔 불타는트롯맨 팔 회는 분당 최고 시청률 십오 퍼센트, 닐슨 코리아 유료 방송 가구 기준 전국 시청률 십삼 점 구 퍼센트를 차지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고품격 무대와 파란을 선사하며 팔 주 연속 화요일 동시간대 전 채널 시청률 일 위 왕좌를 굳건히 수성했습니다. 무엇보다 이십오 명 트롯맨들은 다섯 팀으로 나뉘어 일 라운드 메들리 미션에 이은 이 라운드 최약체전, 삼 라운드 최강자전을 벌였고 세 개 라운드 총합이 가장 높은 일 위 팀만이 전원 준결승에 진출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먼저 지난주 공개된 트롯파이브 손태진, 남승민, 전종혁, 박현호, 공훈의 최약체 전종혁 무대 이후 나머지 네 팀의 최약체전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녹이는 민순의 박민수, 에녹, 김정민, 최윤하, 강훈, 김정민은 장윤정의 송인으로 매력적인 음색을 뽐냈고 뽕발라, 신성, 한강, 강설민, 홍성원, 최현상, 신성은 남진의 가슴 아프게로 해변의 여인 때와는 또 다른 another level을 입증해 연예인 대표단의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이어 오룡이 나르사 김중연, 이수호, 박민호, 장동열, 무룡, 이수호는 남진의 저리가로 감칠맛 나는 무대를 꾸며 극찬을 들었지만 박진도의 유리벽 사랑을 부른 뽕형제, 황영웅, 민수현, 정다한, 신명근, 춘길은 정다한의 부담감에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해 연예인 대표단의 최저점을 받았습니다. 국민대표단 점수가 합산된 이 라운드 최종 결과 이수호는 연예인 대표단 최고점이던 신성을 꺾고 일 위에 등극해 플러스 삼십 점 배점을 가져가는 격동을 일으켰고, 이어 이 등 신성은 플러스 십 점 배점을, 삼 등인 전종혁은 영 점 배점을 받았습니다. 사 등인 김정민은 마이너스 십 점 배점을, 오 등인 정다한은 마이너스 삼십 점 배점을 획득, 통한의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일, 이 라운드 합산한 중간 결과 일 위와 이 위가 단 사 점 차이밖에 안 나는 박빙의 상황에서 총 사백 점이 걸린 살 떨리는 삼 라운드 최강자전이 펼쳐졌습니다. 최강자전 첫 주자는 오렁이 나르사 무룡이었습니다. 무룡은 김용임의 훨훨훨 원곡자인 어머니 이영희의 노래 살아야 할 이유를 선곡해 울림 있는 공감을 일으켰지만 연이은 가사 실수로 인해 연예인 대표단에게 팔십일 점을 맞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최강자전에 나선 트롯맨은 뽕발라 한강으로 컨디션 난조를 딛고 한혜진의 서울의 밤을 매혹적인 목소리와 밧줄 퍼포먼스로 완성하며 설운도에게 여자 노래를 선곡해서 효과를 보는 게 쉽지 않은데 제일 잘 했어요라는 극찬을 받았지만 연예인 대표단 점수 구십오 점을 기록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세 번째 주자인 트롯파이브 손태진은 이미자의 타인으로 절절한 감성을 단계적으로 쏟아내 남다른 감동과 몰입감을 안겼습니다. 동생들을 위해 결의를 다지고 나선 손태진은 윤명선에게 일, 이, 삼 절의 감정 상승 곡선을 키워나가는 능력이 훌륭했다라는 극찬을 들었고 연예인 대표단 점수 백십 점을 받아 기세를 높였습니다. 네 번째 무대에 선 녹이는 민순의 박민수는 발랄한 표정과 몸짓으로 김연자의 밤열차를 구성지면서도 유쾌하게 소화했습니다. 이지혜에게 샤인머스캣 같아요. 아주 상큼합니다라는 평을 들은 박민수는 연예인 대표단 점수 백십 점을 획득해 손태진과 동점을 이루었습니다. 마지막 주자인 뽕형제 황영웅은 조항조의 인생아 고마웠다를 선택, 아이엠에프 이후 자식들을 위해 희생하신 어머니의 사연을 밝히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황영웅은 자신의 굵은 저음을 완전히 뺀 목소리로 창법의 변화를 줬고 더 강력해진 호소력으로 무대를 장악해 연예인 대표단 최고점인 백십사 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삼 라운드 국민대표단 점수를 포함한 본선 삼 차전 최종 결과 총 오백이십칠 점으로 뽕발라가 오 위, 총 오백칠십 점, 뽕형제가 사 위, 총 오백칠십오 점, 오룡이 나르사가 삼 위, 총 육백사 점, 녹이는 민수네가 이 위, 총 육백삼십구 점, 트롯파이브가 일 위를 차지했고 전체 일 등 트롯파이브 손태진, 남승민, 전종혁, 박현호, 공훈은 전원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또한 박민수, 에녹, 최윤하, 민수현, 이수호, 김중연, 김정민, 황영웅, 신성 등 구 명이 추가 합격해 총 십사 명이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더불어 준결승에 오른 트롯맨들은 레전드 삼 인방 심수봉, 남진, 주현미를 만났습니다. 다음 주에 레전드 미션을 펼칠 심수봉은 손태진을 향해 연락을 안 했어요. 일부러라면서 공평성을 입증하며 노래를 불러 트롯맨들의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대국민 응원투표 육 차 탑 텐은 황영웅, 민수현, 박민수, 신성, 에녹, 손태진, 남승민, 공훈, 한강, 전종혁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탑 텐에 이름을 올린 한강만이 준결승 사 차전에 떨어지는 비운의 주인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오 주 연속 탑 텐 안에 이름을 올렸던 한강이 준결승에 참여하지 못한 것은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미스터 트롯투에서도 일, 이위를 하던 박서진의 탈락을 두고 말들이 많은데요. 불타는트롯맨 역시 처음부터 오 주 연속 탑 텐 안에 들었던 참가자가 탈락한다는 것은 조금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팔 회 마지막 장면에서도 원조 트롯 왕자 신유가 전하는 감성 충만한 무대 우리 엄마의 특별 무대가 이어져 디너쇼 특집의 화려한 마무리를 장식했습니다. 다음 주 펼쳐질 레전드 무대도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